네, 출구조사 결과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를 앞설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 오십일 점 칠 퍼센트의 득표가 예측되고 있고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삼십구 점 삼 퍼센트가 예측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 오십일 점 칠 퍼센트의 득표율로 예측 일 위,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삼십구 점 삼 퍼센트의 득표율로 이 위로 예측됐습니다.
네, 출구조사 결과 발표와 동시에 더불어민주당에선 박수와 환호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선대위 전체가 마음껏 환호하고 있습니다.
네, 반면 국민의힘에서는 일단 침착하게 상황을 지켜보는 모습입니다. 차분하게 출구조사 결과를 지켜보고 있는데 침체된 분위기도 느껴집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삼십구 점 삼 퍼센트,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는 칠 점 칠 퍼센트를 얻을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네, 출구조사 결과 우세가 예측된 이재명 후보의 더불어민주당 선거 상황실, 어, 서로 축하를 나누며 기쁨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이곳 석촌호수에도 어둠이 서서히 깔리고 있습니다. 잔잔하게 흐르는 호수의 물결이 여름밤 분위기에 운치를 더하고 있는데요. 도시의 어둠이 찾아오고 있지만 제가 서 있는 이곳 K스피어만큼은 그 어느 때보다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제이십일 대 대통령 당선 확정이라는 그 역사적인 순간까지 K스피어는 더 크게 빛을 밝히고 정확하고 신속하게 여러분들께 개표 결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clears throat> 선거운동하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조금 전 출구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제가 와서는 정말 최선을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오십일 점 칠 퍼센트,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가 삼십구 점 삼 퍼센트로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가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를 오차범위 밖에서 앞설 거라는 예측 결과가 나왔습니다.
더구나 우리 당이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발령을 해가지고 여기에 대한 심판 성격의 선거였기 때문에 사실 처음부터 어려웠고, 두 번째는 우리 김문수 후보가 정말로 훌륭한 후보지만 후보가 결정되는 과정이 아주 난산에 난삽을 했기 때문에 이게 또 힘든 상황을 초래했습니다. 이제 우리 당이 어디로 가야 될 것인가, 이거는 아마 중앙당이든 우리 당원 전체가 우리 당입니다. 누구 개인의 어떤 특정인이 당의 주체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환골 탈퇴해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다시 재생을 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시 한 번 더 그동안 최선을 다해준 우리 선거 운동하신 여러분 모두 감사하고, 또 많은 지지를 보내주신 강원도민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자성 시간을 갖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우리의 다짐을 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동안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이제 저녁 식사도 하고 하셔야 되니까 이제는 잠깐 개인 시간을 갖는 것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서울 중심 잘 잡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가서 식사들 하세요.